KBO 리그는 오직 티빙에서.
두산 베어스와 KT 위즈의 15번째 만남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1번의 정수빈, 2번 허경민, 3번 양의지, 4번 김재환. 확실한 에이스 역할을 보여줘야 하는 곽빈입니다. 시즌 26경기 11승 9패 4.40의 평균 자책. 1번의 로하스, 2번 김민혁, 3번 장성우, 4번 강백호. 승운이 따르지 않고 있는 윌리엄 쿠에바스입니다. 이번 시즌 27경기 6승 11패 3.78의 평균 자책점. 두산이 이제 경기를 쉬는 동안 KT 위즈가 2연승을 하면서 4위 자리를 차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경기에 또 두산의 결과에 따라서 또 바뀔 수가 있죠.
최근 10경기 정말 순위표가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KT가 6승 4패, 두산이 좀 주춤한 사이에 한화도 굉장히 무서운.
채와 함께 이제 양의지 선수도 최근에는 약간 타격 부진을 겪고 있고요. 초구 타격 중견수 방면으로 밀어보냈습니다. 중견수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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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갑니다.
넘어왔어요.
2사 이후 양의지의 선제 솔로포 스코어 1대0입니다. 자, 이 홈런과 함께 양의지가 이제 역대 15번째 1100타점의 주인공 홈런으로 만들어냈습니다.
포수도 마찬가지지만 타자도 굉장히 공을 골라내기가 쉽지 않아요.
그런데 지금 김민혁 선수가 결국 볼넷 골라서
좋은 레퍼토리예요.
투투에서 변화구 배트 끌려 나옵니다. 스윙 삼진. 그러면서 시즌 타율도 2할 8푼 9리까지 조금 끌어올렸고요. 지금 7, 8월 부진했던 성적, 하지만 9월에는 빠른 반등.
몸쪽에 대한 부담감이 있습니다.
한 번 더 떨어뜨렸고 타구 높게 뜹니다. 빗맞으면서 약간 통증이 있었던 것 같은 강백호 선수였는데요. 그대로 아웃카운트 연결됐습니다. 이닝의 세 번째 아웃카운트 스코어 1대0.
갑자기 빠르게 던져야 되는 부분 때문에 밸런스가 좀 무너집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오른쪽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장타성 코스 정수빈은 빠르게 2루까지 내달립니다. 2루에 안착합니다. 선두타자 2루타 정수빈. 자, 일단 그대로 번트를 댔는데 파울입니다. 주자를 응시하고 있는 쿠에바스. 강공전환 우측 파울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여기에서 몸에 맞는 볼.
예, 안 좋은 상황입니다. 이강철 감독도 굉장히 지금 아쉬워하고 있는데 전을 하려고 해서 스트라이크 두 개를 굉장히 빠르게 공 두 개로 만들어 놨는데 체인지업이 또 손에 빠지면
네, 맞아요. 오호. 자, 지금 비슷한 패턴으로 또 한 번 못 맞는 볼. 지금 허경민과 양의지에게 연달아 못 맞는 볼을 내줍니다. 무사주자 만루.
굉장히 좋은 찬스를 맞이했죠.
그렇죠. 풀카운트에서 김재환 빼내다가 걷어들였습니다. 밀어내기 볼넷. 스코어 2대0입니다.
지금 공 뒤로 빠졌어요. 그리고 주자가 한 베이스씩 이동, 3루 주자가 홈을 들어옵니다. 아, 이렇게 또 한 점. 아직도 아웃카운트는 올라가지 않고 스코어는 3대 0이 됩니다. 자, 아웃카운트 없이 무사주자 3루와 2루. 양석환 타구 높게 떴습니다. 내야에 갇힌 타구 심우준이 잡아내면서 원아웃입니다. 들어올렸습니다. 좌중간 타구 뻗어갑니다. 좌익수 김민혁이 다가왔고 3루 주자 태그업 공도 홈으로 홈에서 세이프입니다. 희생플라이 1타점 만들고 있는 강승호, 스코어 4대 0입니다.
그냥 보더라인에 들어왔으면 당했던 커브였는데
예.
볼 판정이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중심 자체가 투수 쪽이 아니라 엉덩이 쪽으로 빠져 있잖아요.
야, 한 번 더 던졌고 비슷한 위치였습니다. 볼넷. 2구째 땅볼입니다. 2루수 잡고 2루 거쳐서 1루까지 아웃카운트 연결. 타격감이 좋았던 김민혁이 병살타로 물러나면서 3회 이닝 종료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자, 경기 이제 4회로 이동을 하는데요. 여기에서 빠른 투수 교체가 지금 나왔습니다. 선발 윌리엄 쿠에바스가 내려가고 원상현 선수가 두 번째 투수로 올라옵니다. 투수 입장에서도 정말 까다롭죠. 아하, 지금 예. 잘 맞은 타구였고요. 중견수 옆쪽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1사 2구 조수행의 안타.
조수행 1루 주자가 스타트, 바로 가네요.
바로 스타트 끊었고 포구가 되지 않았습니다. 2루 미끄러져 들어가면서 시즌 61호 도루를 만들고 있는 조수행입니다. 자, 2루지만 방심할 수 없는 조수행입니다. 그 공들이 빠지면서 지금 카운트가 몰려있는 원상현입니다. 어허. 결국 정수빈 선수가 볼넷 출루, 조수행에게 안타 도루, 그리고 정수빈에게 다시 볼넷.
자, 이제는 도루 1, 2위가 모두 지금 루상에 나가 있어요.
그렇군요. 다시 빠른 볼 밀어냈고 결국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빠른 발과 함께 주자 한 명 홈으로 들어옵니다. 허경민의 1타점 적시타, 스코어는 5대 0입니다.
대개 제가 걸리더라고요.
<laughs> 바운드 튀면서 유격수 방면 잡고 2루 거쳐서 1루는 원바운드 송구 뒤로 빠집니다. 아, 지금 깔끔한 연결이 이루어지지 않았고요. 그 사이에 정수빈 주자 홈을 밟으면서 추가점. 스코어 이제 6대 0입니다.
하지만 커브를 더욱더 좀 비율을 올릴 필요가 있어요.
네.
왜냐면 두산 타자들도 커브에 대해서 이 반응이 좋지 않거든요. 당황하는 모습이에요.
이번 변화구도 반응하지 않은 김재환입니다. 자, 오늘 안타 없이 볼넷으로 두 번의 출루.
초구 잡아당겼습니다. 왼쪽에 떨어진 안타. 2루 주자 또 한 번 전력 질주하고 있는 양의지가 홈까지 들어옵니다. 양석환의 적시타 스코어 7대0. 아, 지금 양쪽에서 팬들의 희비가 좀 엇갈리고 있는 장면. 당긴 타구 또 한 번 3루간을 빠져나갑니다. 2루 주자 3루 통과 홈까지 들어옵니다. 쉴 새 없이 몰아치고 있는 두산베어스의 타선 스코어 8대0. 강승호의 적시타입니다.
야, 두산이 이제 무섭네요.
네.
일단은 반환점을 돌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강백호 선수의 큰 거 한 방이 나와야지만이 또 변화구를 효과를 보기 위해서 몸쪽을 던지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한 번 더 힘 대 힘의 승부였고요. 3-2 풀카운트에서 강백호. 자, 비슷한 위치와 비슷한,
그러니까 곽빈 선수는 한번 뭐 풀카운트이긴 하지만 칠 테면 한번 쳐봐.
네. 아, 이번 공 궁금한데요.
지금 한 사인이 한 두 번 정도 왔다 갔다 했거든요.
풀카운트! 바깥쪽 스윙 삼진! 아, 돌아온 손동현 선수가 마운드에 오릅니다. 시즌 33경기 2개 홀드와 함께 5.91의 평균 자책.
원상현 선수였는데 이번에 들어와서 또 투수가 바뀌었어요.
네. 야, 그리고 바뀐 투수 상대로도 중전 안타. 이유찬 오늘 멀티히트. 2구 당겼습니다. 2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오른쪽에 안타. 8번 9번 이유찬 조수행의 연속 안타와 함께 무사주자 2루 1루. 초구 타격 높게 뜹니다. 걷고 장성호 포수 따라가서 잡아냈습니다. 오, 마지막까지 공 위치가 좀 바뀌었는데 말씀해주신 대로 이 바람까지 마지막에 지금 예, 몸으로 막았어요.
아, 몸으로 안으면서 잡아냈네요.
몸쪽 공 약간 먹혔는데요. 빠르게 좌익수 김민혁이 다가왔습니다. 투아웃.
아, 먹방 시간이시네요.
<laughs> 먹방 시간 좀 가지러 가신 분인 것 같죠. 양의지 낮은 공 들어 올렸습니다. 좌중간 갈라놓습니다. 자, 이렇게 주자 한 명 그리고 또 한 명의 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옵니다. 양의지의 추가 2타점 적시타 스코어 10대 0입니다. 낮은 공 스윙 삼진. 네.
굉장히 낮은 코스에 잘 들어가면서 또 배정대 선수를 삼진을 잡아내네요.
아, 오늘 지금 팀의 유일한 팀의 안타를 뽑고 있는 선수가 김상수고요. 1and2 몸 빠지면서 툭 갖다 맞췄습니다. 백핸드 캐치 잡고 1루로 쏴보지만 김상수의 발 이미 도달해 있습니다. 1사 주자 1루 그리고 심우준 초구 타격 왼쪽에 안타입니다.
자, 김상수, 심우준이 드디어 첫 득점권 찬스를 KT 위즈에게 선사한 임준혁 선수의 타석입니다. 초구 쏘아 올렸습니다. 좌익수 뒤로 물러납니다. 하지만 타구 워닝 트랙에서 잡혔습니다. 투아웃.
이우천 좌익수가 잘 따라가는데요. 그러니까 로하스 선수의 초점은 몸 가깝게 붙어오는 공에 초점을 맞추고 있을 거예요.
네.
아, 몸쪽으로 가네요.
3구 잡아당겼습니다. 오른쪽에 안타, 그리고 2루 주자 김상수는 3루 통과 홈까지 들어옵니다. 오늘 팀의 첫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김상수, 로하스의 1타점 적시타, 스코어 10대 1입니다.
바깥쪽이네요.
자, 요구한 위치는 아니었습니다만 튀면서 투수에게 돌아갔고 1루에 뿌리면서 세 번째 아웃카운트, 잔루 3루와 1루. 하지만 KT 위즈가 추격의 점수를 만들면서 스코어는 10대 1이 됐습니다. 곽빈 선수 지금 이닝별 초구수 나오고 있죠. 5회까지도 승리 투수 요건까지 갖추면서, 그리고 이후에 볼넷
근데 그런 부분에서 강백호 선수 굉장히 좋아요.
잡아당겼습니다. 오른쪽으로 타구, 하지만 우익수 이미 도달해 있는 조수행입니다. 였었는데 그 정조대왕 유니폼입니다. 바깥쪽 공 받아 때렸고 중견수 정수빈 처리합니다. 투아웃. 풀카운트 낮게 떨어뜨리면서 스윙 삼진. 6이닝 1실점과 함께 시즌 12승 요건을 갖추게 되는 선발 투수 곽빈입니다. 아, 네. 자, 그런 스윙이 나왔고 오른쪽으로 한참을 뻗어갑니다. 이 타구 오른쪽!
요! 아, 이승엽 감독도 지금 놀라고 있는데 제가 경험에서 나오는 걸 얘기를 했는데 그게 또 맞았어요.
<laughs> 네. 아, 네.
정수빈 선수한테 이렇게 홈런을 맞은 적이 제가 머릿속에 아직도 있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유리한 카운트에서는 정수빈 선수가 히트 포인트를 굉장히 앞에다 두고 잡아채는 스윙을,
여기에서 이제 KT 위즈는 또 투수 교체를 가져갔습니다. 김영현 선수가 올라왔는데요. 수비에 또 변화를 가져갔습니다. 자, 일단 오른쪽으로 우중간 쏘아 올린 타구 멀리 갑니다. 중견수 뒤쪽으로 또 한 번 커다란 타구를 쏘아 올리는 김재환.
야,
오늘 팀 전원 안타를 이렇게 홈런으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시즌 26호 스코어 12대 1입니다.
대형 홈런이 나왔네요.
자, 이제 정규 이닝 마지막 KT 위즈의 공격 9회 말, 그리고 두산 베어스의 마운드에는 박치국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팬분들의 마음은 11점이 아니라 단 1점만 내도 충분히 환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죠. 받아 때렸고 좌중간으로 타구 뻗어갑니다. 좌중간 펜스를 직접 때립니다. 자, 끊임없이 두들긴 끝에 강백호가 네 번째 타석 2루타를 만들고 있습니다. 선두타자 2루타.
낮은 공 들어 올렸습니다. 중견수 이번엔 전다민이 위치를 정확히 포착했습니다. 2루 주자 태그업 3루까지 들어가고 있는 강백호. 투투 오 몸에 맞는 볼이 나왔습니다.
맞았어요.
바운드 튀면서 3루수 잡고 1루로 러닝 스로우 아웃카운트 연결 성공하고 있는 서예일입니다.
야, 양석환 선수가 마지막에 또 어려운 공을 잘 잡아줍니다.
네, 순간적으로 서예일 선수가 날았고요. <laughs> 이야기해주신 양석환 선수의 안정적인 포구까지 이루어지면서 아웃카운트와 한 점을 바꿀 수 있었습니다. <laughs> 몸 빠지면서 타격이 됐고 박치국이 직접 잡아서 토스하면서 오늘 경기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담아냈습니다. 최종 스코어 12대2 두산 베어스의 승리와 함께 4위로 다시 복귀하고 있습니다.